안녕하세요. 양자코인TV 11월 9일 방송입니다. 지난 9월 말부터 10월 초경에 양자주 주가가 상당히 좋았죠. 폭발적인 상승을 할 때 실스크 주가나 다른 양자주 주가가 단기간에 5배, 10배 간다고 하던 얘기들은 지금은 조금 잠잠해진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양자주와 같이 변동성이 큰 위험 자산의 주가를 변동시키는 요인은 객관적인 지표만으로도 수백 가지가 되고 인간이 예측하기 어려운 심리적인 요인도 주가에 작용하기 때문에 그만큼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에 자금을 맡기실 게 아니라면 단기적인 차익보다는 장기 투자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가치와 방향성이라는 것은 자주 바뀌는 것이 아니고 시차를 두고 주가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중장기 투자를 하시는 것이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양자주 주가는 전반적으로 좋지 않았지만 기본적인 방향성과 가치라는 기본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추세적인 하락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그런 만큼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아이온큐 실적과 실스크 소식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이온큐 실적 발표 소식인데요. 아이온큐는 3분기에 인수한 회사 실적을 포함해서 전년 동기 대비 222% 증가한 3,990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매출은 의미 있게 증가했지만 대신 주당 3.58달러의 손실을 기록하면서 전년 동기 24센트 손실 대비 상당히 증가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월가에서 예상한 주당 44센트 손실을 크게 넘어서는 수치를 기록하면서 조금 실망스럽긴 했지만 반대로 매출은 월가 예상치인 2,700만 달러를 크게 넘어서는 수치를 기록하면서 향후 비즈니스에 대한 비전과 희망을 동시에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아이온큐는 2025년 총 매출 가이던스를 1억 600만 달러에서 1억 1천만 달러로 상향 조정하기로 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작년과 비교했을 때 회사의 규모나 매출이 작년에 예상했던 예상치보다 빠르게 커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월가의 예상치보다 빠르게 사업이 확장되고 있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만큼 손실도 커지고 있긴 하죠. 사업 확장에 따른 손실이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고 보여지고요. 현재 아이온큐의 현금성 자산과 현금 동원 능력, 그리고 미래의 가치를 고려해 봤을 때는 손실이 크긴 하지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수준으로 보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특히 최근에 공격적인 인수합병을 통해서 옥스포드 아이오닉스 인수를 완료한 상태고요. 캘리포니아에 본사를 둔 벡터 아토믹의 인수도 완료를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인수를 진행하지 않는다면 4분기에는 매출이 증가하면서도 손실 규모는 줄어드는 선순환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지고요. 인수한 회사와의 시너지를 통해서 비용도 절감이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앞으로의 실적에 대해서는 지금보다는 점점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아이온큐에 대한 최근 소식으로는 아이온큐가 이탈리아의 주요 정부 기관과 협력해서 양자 컴퓨팅 허브를 설립하기 위한 Q 얼라이언스 창립 멤버가 되었다는 소식도 있었고요. 스위스에서는 주요 연구기관과 기업, 그리고 정부 기관을 연결하는 스위스 최초의 도시 전용 양자 네트워크를 출시하기로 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미국 외 지역에서는 이탈리아, 영국, 한국에서의 확장에 이은 추가적인 소식이었고요. 계속해서 글로벌 양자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는 아이온큐를 볼 수 있는 소식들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어서 실스크 소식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최근 와이어드의 보도에 따르면 수백 달러 정도의 장비만으로도 정지 궤도 위성을 통해 방송되는 일부 통화, 문자, 군사, 기업 데이터가 도난당했다는 소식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와이즈셋과 스위스군, SAF는 군사 조직을 위한 안전한 위성 기반 통신, 정찰, 항법 시스템 개발에 협력한다고 합니다. 최근 스위스군은 안전한 우주기술 구축에 중점을 두면서 국방 역량을 강화해 나가고 있는데요. 스위스 군과 와이즈셋은 초기 계약을 체결하면서 저궤도 사물 인터넷과 전장 사물 인터넷을 포함한 소형 위성이나 보안통신 기능에 대한 연구를 진행한다고 하고요. 이후에는 실스크의 양자 반도체와 와이즈키의 RoT를 통합해서 위성과 지상, 위성 간 통신을 위한 양자 암호화와 인증 개발까지 진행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파트너십은 이외에도 국방 능력 강화를 위한 새로운 전략을 지원할 예정이기도 한데요. 스위스 군의 규모나 역량이 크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 소식을 통해서 실스크가 스위스 정부로부터 공식적인 양자 보안 파트너로 인정을 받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동안 와이즈키와 스위스 정부 간의 좋은 관계가 긍정적인 영향을 준 소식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이어서 실스크에 대한 대략적인 재무 상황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실스크는 현재 자산 대비 총 부채가 대략 5분의 1 수준으로 건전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요. 주가 매출 비율이 높은 편이지만 다른 양자주 대비해서는 낮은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양자 섹터에서는 주가 매출 비율은 상대적으로 준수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현금성 자산도 아이온큐보다는 못하지만 평균적으로는 우수한 편이라고 볼 수 있고요. 미래에 대한 상당한 매출 파이프라인도 유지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실스크에 대한 월가의 투자 심리도 우호적인 상황으로 전환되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최근 주가의 흐름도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는데요. 일각에서 얘기하는 현금 소진으로 인한 경영의 리스크나 주주 희석으로 인한 주가의 하락 같은 잠재적인 리스크에 대한 위험은 그렇게 크지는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신규 사업에서 규모가 작은 회사라는 점을 고려하면 큰 무리가 없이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고 볼 수 있고, 현재까지는 양자 보안 섹터에서 비즈니스가 잘 진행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초기 사업이기 때문에 변수가 많고요. 그런 만큼 꾸준히 모니터링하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방송에서나 주변에서 말하는 것처럼 극단적인 장밋빛 전망이나 극단적인 부정적 전망은 모두 피하시는 게 좋고요. 항상 중심을 잡으시면서 지켜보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전반적으로는 현재까지 잘 진행되고 있다고 보여지는 상황이고, 국제표준이나 국가표준, 양산 능력, 미국과 유럽에서의 사업 전망 모두 현재까지는 무난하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최근의 주가 흐름이 잠시 주춤하긴 했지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다음 소식은 아마 양자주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얘기겠지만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에 따르면 미국 정부가 주요 양자회사의 소유권 지분을 인수하도록 추진한다는 보도 내용이 있었는데요. 리게티, 디웨이브, 아이온큐, 큐비트 등이 거론이 되었고, 각 회사의 지분을 대가로 미국 정부가 자금 지원을 하면서 양자기술 분야에서 미국의 리더십을 강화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소식으로 양자주 주가가 상당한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다만 로이터 통신은 협상을 부인하는 상무부 성명을 인용하면서 회담이 추측적이라고 말하기도 했고요. 워싱턴이 양자기술을 지원하는 방식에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언급하기도 했었습니다.
어찌되었건 어떤 방식으로든 정부의 지원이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게 된다고 하면 양자기술에 대한 연구 개발이 더욱 가속화되고 양자 컴퓨팅 기술도 더욱 극적으로 가속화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양자 기술은 미국의 패권을 확고히 하면서 중국의 기술 발전을 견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술이기 때문에 아직 제대로 시작하지도 않은 태동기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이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미국 정부도 양자 기술의 중요성을 그만큼 중요하게 보고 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시대의 흐름이라고 할 수 있는 양자 기술에 대한 이러한 움직임은 앞으로 점점 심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이렇게 중요하고 미래지향적인 기술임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매주마다 천당과 지옥을 오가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기에는 참 어렵기도 하죠. 특히나 양자주는 상승할 때는 한없이 오를 것 같은 기분을 갖게 하고요. 또 반대로 떨어질 때는 한없이 폭락할 것 같은 공포감을 주기도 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그만큼 기회도 많고 리스크도 크다는 얘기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는 해도 시선을 돌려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아무리 봐도 방향은 이미 정해져 있다고 보여지고요. 방향성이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회사의 가치가 유지된다고 하면 개인이 인지하지 못하는 시점마다 주가에 그만큼의 보상이 오기 때문에 단기적인 변동성에만 일희일비하지 않는다면 양자주 중에 가치가 있는 자산은 시간에 따른 보답을 충분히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